어머, 얼었어? 이거 어떡해. 투 이거 빈대떡은 기름 맛인데?
뚜껑 열어.
아, 역시 똑똑하네.
야, 바보.
즉석, 즉석 부쳐. 어, 또, 또, 어, 또.
물이네, 물. 기름.
어, 또. 자, 맛있는 소리. 금방 그냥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여보?
엔진토? 어디 하우스에 그 강아지 집 있는데? 인터뷰. 아.
자, 뒤집기 솜씨.
안 되지, 이거는.
아, 기름에면, 기름에 음식을 하면 안 맛있을 수가 없지. 나 되던데?
어?
뒤집기?
기름이 너무 많아서. 기름이 너무 많다고.
핑계 대는 거 아니야?
음.
하나, 둘. 그럼 그렇지.
이런, 씨.
에이, 능력을 무시 못하는 거야.
이게 뭐, 이렇게 네모나서 그런가?
그치요? 이거 여보 참 쌀가루다. 밀가루가 아니라 쌀가루야. 반죽이.
왜 달라붙냐?
좀 물러서 그런가? 내가 네모난 후라이팬에서 하나 둘 셋.
오, <laughs> 야, 기가 막힌데. 네모난데 잘하는데? <laughs> 어, 이거 뒤집는 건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이런 여자야. 네모난 후라이팬에서
응.
한 번 더 보여줄까?
아, 됐어, 됐어, 됐어. 그만, 그만, 그만.
에이, 보여줄게. 자, 하나, 둘, 셋. 오, 역시.
어, 좋았어, 한 번 더 뒤집어. 좋았어, 인정. <laughs> 이게 톱이 안 들어간다고.
Oh my God. 응?
지랄났어.
왜?
울타리가 다 망가졌잖아.
그렇지.
나 좀 봐봐. 응? 나 좀 봐봐. <laughs> 나 좀 봐봐. 틱틱거리는 거 한번 찍어야지. 어? 인상 쓰지 말고. 왜 이렇게 이빨이 대빨 나왔어? 어? 아, 왜 이렇게 입이 대빨 나왔어?
아, 저.
아니, 그거 쓸데없이 이렇게 힘... 아무나 찍는 거 아니라고. 왜 울어? <laughs> 톱쓸다 말고.
어디까지?
아.
드시죠? 만만치가 않아. <laughs> 이 세상은 그렇게 짠. 열한 시까지 온다 그랬잖아.
열한 시에 도착 예정이니까 점심때쯤에 오시면 될 것 같다 그랬어.
응.
음.
이게 한 몇 년 가는 거예요?
이거 길게는 사, 오 년 될 거예요.
사, 오 년? 그래도 오래 가요.
응? 분리자고? 아니, 얘기만 하면 되나? 갖고 와? 어우, 싫어. 어우, 싫어. 바구니 어딨어요?
어? 뭐 하는 게?
어, 몰라.
아니,
떼굴떼굴떼굴.
말해. 됐어?
응.
어, 더 내려야겠다.
짧네.
아, 더 끌어. 더 끌어.
이제 뽀송뽀송한 길로 다닐 수 있겠다.
어, 비켜봐. 어, 좀 더 당겨봐. 이렇게 자를 필요 없이 이렇게 자르면 돼, 그냥.
그래, 잘라봐 한번.
잘려?
안 잘려?
<laughs> 안 잘려?
음.
이게 무슨 톱인데 안 잘려?
아, 잘리지가 않네.
야자매트가
택도 없다, 야, 이거.
진짜? 여보, 여기에 있는 나무들, 과일 나무들 이름 다 알지?
응? 응. 어?
이름들 다 알지?
어.
얘 첫 번째 이거 이름 뭐지?
살구.
살구. 언제 심은 거야?
어?
언제 심었지?
한 삼, 사 년 됐어.
사 년 키운 거구나 우리가. 그 옆에 거는 뭐야?
사과.
사과. 무슨, 응?
무비에스 사과.
루비에스?
어, 주, 저기, 조그만 거지?
응. 아, 아이들 급식용으로 나오는 루비에스 사과나무. 요것도 한 삼 년생이겠다, 그치?
사 년생?
사 년생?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막 가지친 거.
어? 그것도 사과.
얘는 미니 사과.
응, 그 미니.
얘도 사 년생. 얘가 진짜 많이 컸다.
어.
자기 지금 가지치기 한 거.
이거?
얘가 바이오 체리?
바이오 체리. 응.
우리 이거 따먹은 적 있나?
그럼.
기억이 없어, 어째.
해마다 다 먹었는데, 그거는?
체리를 되게 쉬었던 기억 났나 보다.
응.
이거는 뭐예요?
이거?
응.
체리.
응?
이거 체리.
체리! 그냥 체리!
나, 나핑 체리.
라핀?
응.
알이 좀 굵은 건가?
맛없어.
맛없어? 맛없는 거 왜 심었어? 얘는 뭐, 뭔데 이렇게 안 크지?
사과 작년에 심은 거잖아.
아, 작년에 심은 사과?
응. 이건 홍로 사과.
사과는, 응?
홍로 사과, 홍로.
홍로?
그래, 저건 저기, 저건 기둥 사과.
이거 뭐라고?
기둥 사과.
기둥?
어.
이름이 기둥이야?
어.
오, 신기하네. 기둥 사과라. 이거 자기랑 어제 톱질했던. 그 다음 마지막에 있는 애가 누구더라? 쟤가 누구야, 여보?
어, 나도.
자두. 가지치기를 했더니, 우와. 자두까지. 주막골 텃밭 과일나무 소개 끝.
그치?
응.
지저분하잖아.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지저분해서?
아니야. 원래 시켜야 돼, 해마다.
해마다.